마하트마 간디가 우파니샤드, 특별히 이샤 우파니샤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. 만일 모든 우파니샤드와 모든 경전들이 갑자기 불에 타 재가 된다 할지라도 만일 인도 사람들의 마음에서 이샤 우파니샤드의 첫 구절이 남다면 힌두교는 영원히 살 것이다. 마하트마 간디가 수많은 경전들을 읽었는데 요 한 절만 있으면 힌두교가 남고 불교가 남다고 말한 거예요. 간디는 이사 우파니샤드는 십팔 절밖에 되지 않지만 그것이 지닌 시적인 웅장함과 단어의 심오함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. 그는 종종 인생의 비밀을 다음 세 가지 단어에 숨겨져 있다 그래요. 그 세 가지 단어예요. 때나, 띠약때나, 분지타. 이 문장을, 이게 이사 우파니샤드 일 절이거든요. 신에 의해서 주어진 것, 때나, by him, 띠약때나, 나에게 할당된 것, 나한테 맡겨진 것, 분지타. 그것만 만끽하십시오. 나에게 할당된 거라는 것은 뭐냐? 이거 알기가 힘들죠? 이걸 알기 위해서 쓸데없는 걸 다 걷어내는 거예요. 이걸 절제라 그래요. 영어로 하면 renounce. 절제하라. 그리고 절제하고 절제해서 나한테 할당된 몫이 나와요. 이게 목숨을 바쳐야 자신의 몫을 아는 거예요. 그거를 만끽하십시오. 일 세기 아테네 학자인 디오니시우스